아.
오케이, 좋았어. 자, 하기, 그, 한산도 해전처럼 학익진을 이렇게 딱 펼쳐줍니다. 아니지, 아니지. 이쪽, 이쪽. 그렇지. 길을 열어줘야 돼요. 이쪽으로 끌, 이쪽으로 끌, 끌고 올 것 같기 때문에 뒤로 가는 게 좋아요. 원진 부대가. 아, 아니야. 이쪽이야. 이쪽이야. 야, 쟤네 어디 가냐? 얘는 어디 가? 어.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면 되죠.
됐고, 얘네를 이제 할게요. 자, 자 이제 아, 원균 조금만 들어가. 나중에 거북선으로 유인할 것 같기 때문에 일자진으로 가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거북선이 이제 왜군도 이쪽으로 갑니다. 이제 왜군이 이제 세 척밖에 없으니까 왜군이 이제 쫓아오겠죠. 그러면 이제 저게 함정에 빠져서 이거 죽는 거야. 아, 근데 쟤는, 쟤는 어디까지 가냐? 쟤한테 끌려서 갈 것 같은데, 잠깐만. 그래! 쟤한테 끌려서 간다. 야, 쟤 실화냐? 이쪽이야, 이쪽! 이쪽이라고! 쟤 끌고 갔네? 이거 좋은 건데? 잠깐만, 너무 좋은데, 이거? 중간으로 딱 가가지고, 이 함대도 와야 돼. 그렇지, 온다, 온다. 그렇지, 쟤는 이미 빨려 들어갔어. 쟤는 이미 빨려 들어갔으니까, 일단 빨리 유인해야 돼. 이쪽, 이쪽으로 빨리 유인해야 돼. 어? 두부? 아, 두부 여기 있었구나. 이쪽까지 지금 유인해야 되거든? 여기, 이렇게 빠져나가자. 오케이, 좋았어. 지금 완전한 함정에 빨려버렸거든요, 얘를. 지금 쟤네 엄청 폭파해서 나오니까 좋네요. 좋았어요. 방포예요. 아, 이순신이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 아, 얘네가 역기였구나. 아, 얘는 이순신이야. 해주고. 아, 여기까지. 잠깐만. 잠깐만. 응, 여기 이쪽으로 가죠. 여기 이쪽으로. 여기 이쪽으로 가지고. 완전 니들도 이쪽으로 가죠. 아, 아, 처음엔 좋았는데 막판에 이제 흐트러졌어. 한산도 한 번만 더 가자. 진짜 아까웠거든. 이번에는 이순신이 그대로 여기서 화기진. 그냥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 그래서 나중에 이쪽으로 오는 거지. 아, 맞다. 그러면 이순신이 이쪽으로 와줘야 돼. 아니, 쟤네 왜 안 오냐?
아, 이거 첫 판에 안 좋다 이거. 저쪽, 저쪽! 그렇지. 아, 첫 판에 난리다 이거. 좋았어. 이혁기 니네는 뒤로 와. 얘는 뒤로 와서 이쪽으로 와. 그래. 니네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얘는 말을 안 들어요. 일단은 펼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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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들. 일자진, 일자진. 좋았어. 얘들 이제 학익진 하는 거야. 좋았어. 이순신이 펼, 아, 좋았는데. 얘네 어디? 거국산 니네도 가, 이제. 원균? 학진. 이쪽 보고. 그렇지. 그리고 와, 니들. 아, 쟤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쟤네 뭐냐? 한놈, 한놈 두식이 석산 너구리. 좋았어. 이기자. 장사진, 장사진. 아니, 어느 쪽으로 가냐면, 내가 보기엔 이렇게 나가자.
그래, 좋았어. 합류에 빠질 거야. 좋았어. 여기서 원균이 잡아야 돼. 원균이 여기서 해가지고 방포. 일자, 니는 일자해. 좋았어. 많이 없앴어. 괜찮아. 많이 없앴어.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잡아보시지, 잡아보시지. 와봐, 와봐 한번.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볼 거면 와봐. 일단 원균은 죽었고, 어, 원균 부대는 죽었고. 일단 또 거북선이 유인이 오자. 아, 쟤네 오네. 괜찮아, 쟤네 와. 응. 일자진. 아, 아니겠다. 얘네 뒤로 빠지자. 일단 오니까 뒤로 빠지자. 얘네는 뒤로 빠지자. 저쪽? 아, 거북선. 이순신 진격! 여기 진격! 여기 진격! 진격! 어키 뭐해? 아, 몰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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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